예.
지금?
예.
이거 작년, 아니, 올이지. 올 삼월 달까지 성장하고, 지금 지금까지 쉬고 있는 것들이.
예.
들어와.
어,
이놈이 이제 우리 집에서 제일 잘한 놈. 이리 와.
아, 이름이 뭐예요?
이름도 우리, 네 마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마리.
없어요?
아홉 마리. 예. 예, 예.
한 마리씩이요. 예.
그래갖고, 이리 와봐.
예.
이거 네 놈은 저리 나간 거 찍어요?
예.
예.
어.
예. 일어나, 나와. 이리. 나와. 들어가, 들어가. 나와. 들어가, 들어가. 네! 들어가. 이리 와! 들어가. 이것들이 한 조요.
아, 지금 이렇게 네 마리가 한 배요?
예, 예, A조. 이것들이.
A조.
그래갖고 이제 여기다가, 이제 올해 키워 올린 강아지들, 이제 붙여서 이제 가르치지.
예. 어, 이게 몇 년생들이에요, 이게?
어, 저 브린들이가 삼 년, 요거 이 년, 저거, 어, 일 년 좀 넘었고 까만 거는.
예.
어.
어,
근데 이제, 이제 찬바람 나면은 좀씩 이제 운동시켜야지, 그것들. 어.
음, 카메라가 엄청 좋네.
어, 이제 그래놔.
예.
요렇게 해서 한 잔만 만들어.
예.